이거 기분 내는 거 찍으려고. 맛있겠다. 이거 소금. 얼만데 이거? 2,000원? 계란?
특히 주차할 시에는 신발 높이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 어플의 최신 버전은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서서히들 잡아주시고.
오. 생각보다 작고 아담하다. 이게 저기 뭐지? 스터디 스트리밍에서 많이들 쓰신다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버튼 1 버튼을 누르면 스타트. 오. 그리고 여기 보면 모드랑 시간이랑 분이라고 적혀 있어요. 시간 분을 누르면 몇 시 몇 분인지 뜨는 건가? 아, 이렇게 되네. 이렇게 하고 두 개를 같이 할 수 있나 봐요. 모드를 누르면 시계. 이 시분 초가 있으니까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 바뀌어? 이건 뭐야? 락이랑 볼륨 조절이네요. 모드. 이거 어떻게 꾹 누르면 리셋인가? 리셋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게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리셋이 돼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카운트다운으로도 쓸 수가 있고, 이걸 안 누르고 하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카운트다운을 했을 때 0초가 되면 이렇게 울려요. 지금은 무음으로 해놨고 소리를 키면 이렇게 울려요. 마음에 들어.
하지만 사랑의 힘이란 참 위대한 거야. 응? 다 흘렸어. Father, sister, brother.
아, 생전 여자라고 나뿐이 모르는 사람이요. 그래 알지. 집에 가 별거 없지. 그러면 통장 까봐. 저기 인절미 이거 얼마예요? 3,000원.
5번 출구. 아. 이렇게 줄적 중입니다.
블랙머니.
<laughs> 이거는 다음에 뜯어보고. 초코 바나나 들고 가자. 응. 어둡다.
와, 만들기 힘들었겠다.
와우.
포켓몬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
와, 3D 됐어.
아, 뭐야, 안 돼.
사카나, 사카나, 샤카나, 워, 내꺼 내꺼 내꺼, 냥냥. ちゃんとしてよ、早く、おそ松さん。 뭐, 나 사실, 펜으로 바꿔야 되나? 어떻게 바꿔?
응?
이렇게 하면, 됐다. 앞으로는 어떻게 하지?
어? 이거,
아, 두 손으로 한 번만 터치, 아닌데. 됐다.
어? 어떻게 했어?
또 이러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없어지는 거야?
몰랐어?
어, 나 몰랐어.
지금까지 어떻게 했는데?
나 이걸로 했어, 이거.
내가 이런 패드 같은 거에는 그림을 잘 못 그리겠어. 왠지 모르겠는데.
익숙치 않아서.
그렇겠지? <laughs> 익숙치 않아서 이런 거밖에 못 그리겠다. 적응이 안 돼. 근데 좋긴 좋다. 근데도 아직 적응은 안 돼. <laughs> 지금 손 긴장 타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뻣뻣한 거 보소.
키패드 사봤자.
그래도 이렇게 두 번 하면 된다고?
키패드 사봤자 뭐지 불편해지기만 해.
아, 원하는 느낌이 안 나왔어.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어떻게 지우개로 바뀌었지? 아, 진짜. 이거 그냥 손 대고 해도 돼?
응.
아, 그래? 이게 띄고?
손 인식하긴 하는데 펜으로 우선 인식하는 것 같아.
띄고 하려고 하니까 너무 손이 힘들어가지고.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 <laughs> 아니, 이거는 좋아. 이건 좋은데 내가 그림을 못 그려서.
응.
<laughs> 에잇.
네가 긴장 타서 그래.
맞아. 슉슉슉슉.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아니, 이건 안 되네. 다른 레이어 참조. 됐다. 이거 알았어?
응?
그러니까 이게 선 레이어거든.
응.
이게 다른 레이어인데 편집 레이어만 참조하면은 이 선택한 레이어만 참조하는 거야.
응.
다른 레이어를 참조하면 이 레이어까지 참고를 해서 여기만 색이 되는 거지.
응.
여기 하면 다 지워지는데.
응.
오, 이거는 또 잠금이 없나? 여기 있네. 오, 신기해. 역시 그냥 클튜네. 진하게 하면 이렇게 되고 연하게 하면 이렇게 되고. 멋있는데? 아, 나중에 제대로 한번 그려보고 싶다.
이거 6개월은 무료야, 일단.
클튜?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월 정액제로 내야 돼.
대박.
얼마였지? 기억이 안
이거 제대로 이거 시프트 없냐? 아, 여기 있지, 시프트. <laughs> 이거 어떻게?
<laughs> 이게 이렇게 불편해. 나는 편할 줄 알고 샀는데 안 편해.
응, 아이고. 이거
이게 바로 붙어버리니까
아이고.
쓰기가 힘들어.
지금까지 어떻게 그린 거야? 됐다, 시프트.
나 이걸로 했어. 뭐지? 하고 막.
개 힘들겠다. 지우개는?
지우개. 이거 터치 한 번 하면은 되는데 난 이게 또 불편해가지고 그냥 이걸로 해.
어떤 터치?
이거 여기 터치하면은 지우개를 자동 바뀌어.
여기?
지금 바뀌었지?
우와. 헐.
근데 불편해 나는 이게.
근데 여기다 이제 원고를 하면 되는 거지.
음.
아, 재밌다. <laughs> Hi. <laughs> 여기다 원고를 하고 저거를 하는 거지. 이거 새로 만들기는 어떻게 해? 이건가? Yes, 맞췄다.
어,
이거 익스잖아.
뭐가?
이게 프로랑 익스가 있는데 프로는 제일 기본이고 익스는 이렇게 회지용으로 만들 수가 있어.
응.
페이지 수까지.
음.
아이고.
이스가 좋을 것 같아서 이스 했어.
이거 뒤로 어떻게 해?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니다. 여러 페이지면 여러 페이지 체크하고 8페이지 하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생겨.
응.
아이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1페이지. 한 번만 클릭해도 되네.
우와, 나 처음 알았어.
<laughs> 그래서 이거를 여기가 2페이지거든?
좋네. 응.
2페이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여. 아씨, 너무 잘, 야, 어떻게 두껍게 하지? 알겠다. 2페이지 작업을 해.
응.
그러면 여기서 했다가 이렇게 하면 3페이지야.
오,
3페. 그래서 나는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
표현 잘 몰라가지고.
너 이게 표지?
응.
여기서부터가 1페이지인 거거든.
음.
3이 1페이지야, 희한하게. 만약에 만화를 그린다 치면
이건 뭐야? 표지, 뒤표지, 이거 뭐야?
책이 있으면 책을 펼쳤을 때 바로 왼쪽 있잖아.
음. 음.
여기를 말하는 것 같아. 근데 보통 여기는 비워놓잖아.
음. 음.
그러니까 신경을 안 써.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막 컷을 나눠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페이지를 여기를 좀 늘리고 싶다.
음.
그럼 이렇게 늘리면 돼.
음.
아이고, 여기를 이렇게 키우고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한다던가.
오, 꿀팁 감사합니다.
제대로 이해가 될지 모르겠는데.
나도 해지내면은 <laughs>
너 회지 내라고 말하는 거야, 내가. 좋다. 재밌어서 계속 만지게 돼. 막 이런 식으로.
음, 뭐 멋있다.
아이코, 아이코, 아이코. 어? 표지 뒤에 그렸네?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순서 바꿀 수 있어, 이거?
이렇게.
그럼 순서만 바꾸면 되겠네.
그치.
응. 왜 안 바꿔지는 것이죠?
표지 뒤쪽이라서 안 바꿔지는 것 같아.
대체?
아무튼 재밌었다.
설정을 해야
그의 큰 화면. 이거 우드찬.
너무 귀엽다.
와. 아이고, 깜짝이야. 너 거야?
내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짠. 어이. 저기 끼우시오.
오, 멋있다.
한번 찍고. 아, 미치겠다.
응? 왜?
너무 예뻐서. 와우. 진짜 입체적이야. 아이고. 와. 귀여워.
좋아해가지고.
아, 이거 내 알아?
맞아, 맞아.
잘 안 보이네, 버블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맛있겠다.
술 마시는 건가요?
오, 버블티 신기하다. 이게 좀 인기가 많았잖아. 나는 안 먹다가 이제 먹어봤거든.
처음 먹은 거야?
딱 처음 먹은 거 아니야. 그 공차도 펄을 주잖아.
응.
공차 때 엄청 공차는 먹었었거든. 그 공차랑 이거랑 다른가?
몰라?
이 밑에 흑당 맛이 되게 독특하다.
흑당 설탕.
음.
맛있겠다.
인스타 감성.
밀크티가 됐어. 펄이 없었어.
그러니까 펄 없는 밀크티가 됐어.
맛있다.
그러게.
읽으면서 봐야지.
먹어야지. 아, 저녁에 또 엘사를 볼 생각을 하니 설레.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